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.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. 주님, 주님을 찾는 사람을 주님께서는 결단코 버리지 않으시므로 주님의 이름을 아는 사람들이 주님만 의지합니다. 시편 구 편 십 절 말씀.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. 내게로 오는 사람은 내가 물리치지 않을 것이다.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 말씀. 단순히 하나님을 의존하려는 믿음과 실제로 무언가를 기대하는 믿음 사이에는 차이가 있습니다. 나는 여러분에게 무언가를 기대해 보라고 격려하고 싶습니다. 크리스토프 블룸하르트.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.